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시면서 믿음으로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복의 근원의 축복을 주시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와 그 힘은 주위의 나라와 상대도 능히 견줄 만한 힘이 있었고, 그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미 복을 얻고 도움을 받을 만큼 부하기도 했습니다. 본문의 시작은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로 시작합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이후에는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은 후를 말합니다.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앞에 겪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은 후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난 장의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은 욥을 구출해냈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자기가 얻은 분깃의 십분의 일을 주었고, 적들에게 빼앗겼던 소돔 왕의 재산을 되찾아왔을 때 전리품으로 전혀 취하지 않고 모두 돌려주었으며, 자기와 동맹하여 함께 싸움에 임했던 자들에게도 충분히 저들의 분깃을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들을 보면 주위의 모든 나라나 사람들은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복을 받고 있고 보호를 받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면 아브라함은 이제 지난날의 나그네가 아닌 모든 면에서 안정된 형편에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은 후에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약속하셨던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이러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을 격려하시고 재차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오늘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로 이 절을 먼저 읽어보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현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실 때 아브라함의 그 두려움은 나그네로서의 삶의 어려운 형편에서 주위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하는 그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그러한 생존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은 넘어선 지 오래였고 오히려 주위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두려워할 정도로 아브라함은 힘과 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두려움은 앞선 내용에서 언급했듯 아브라함은 주위 사람들에게 큰 방패가 되었고 저들의 큰 상급이 되고 있었지만 실제로 아브라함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는 그러한 힘과 부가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두려움입니다. 우리 이런 것 있잖아요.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나보다 돈도 많고 집도 있고 모든 것이 안정되어 있어서 아무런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그 사람에 비해서 나는 너무도 많은 것이 없어 보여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내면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개인적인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에게서는 다른 사람 볼 때는 힘도 있었고 부도 있었지만 가장 결정적인 것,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불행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두려움의 문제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식이 없는 문제를. 아브라함은 왜 이 문제를 가지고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나의 문제는 누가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자신의 마음속에 있던 고민에 대하여 말하고 있지 않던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하나님 자신이 아브라함의 방패요 큰 상급이 되어 주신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너는 내가 책임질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두려움과 걱정은 이제껏 아내와 살면서 다른 것은 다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받았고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 해결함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껏 전혀 접근할 수 없었던 것이 바로 아직까지 자식이 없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자신의 뒤를 이어 셀 수 없이 번성해야 할 후대가 아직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부와 힘으로도 어찌할 수 없던 문제였습니다. 이 근심과 걱정은 주위 사람은 제대로 알 수 없는 아브라함만의 고민이었습니다. 오직 아브라함 마음속에 있던 걱정이었고 그 아내 사래의 아픔이기도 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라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드디어 하나님께만 자기의 속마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결혼한 지 수십 년이 지나도록 대를 이을 아들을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아브라함도 나이가 점점 많아지고 있었기에 후대를 얻을 다른 대안적 방법을 취하여야 할 때가 왔습니다. 아브라함이 생각할 수 있던 그 대안적 방법은 집에서 아들처럼 키웠던 종의 아들을 자신의 상속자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키우면서 그래도 검증된 자였고 아들이 없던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처럼 많은 위로를 주었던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엘리에셀 이전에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자는 누구였죠? 롯이었습니다. 롯은 친족이기도 했으니까, 조카였으니까. 그렇지만 그 롯을 하나님께서 떠나보내게 하셨었기 때문에 내려놓았고, 그 대안적 방법은 지금 자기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아브라함의 종들입니다. 그 중에서 아들처럼 키운 하나가 바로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그는 거기서 나면서 길리워서 키운 자이기 때문에 아들과 같은 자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러한 생각을 누구에게도 말은 하지 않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후대에 대한 축복을 다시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자신의 속에 있던 그 후대에 대한 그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놓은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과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에게는 참으로 온전한 삶을 살았고 축복된 삶을 누렸지만 아브라함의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아직 답을 얻지는 못한 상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방패요 큰 상급이 되었습니다. 왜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나의 문제는 누가 해결해 줄까 할 때 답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내가 너의 방패야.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오 장 삼 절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전통적으로 사람이 그 대를 이을 후대가 없다면 그 후대를 대신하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첩을 통하여 얻든지 양자를 구하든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인간의 한계 속에서는 오직 유일하게 취할 수밖에 없던 선택이며 사회적으로도 충분히 납득되어지고 통용되어지는 방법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얻을 수 없던 아브라함과 사래의 그 인간적인 한계 속에서 저들을 대신할 다른 대안적 방법을 취하실 의도가 전혀 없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여 주시며 이제껏 아들이 없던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대를 이을 아들을 주시겠다고 재차 말씀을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분명한 뜻임을 아브라함에게 또다시 알게 하시려고 이제는 땅의 모래의 비유 대신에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직접 하늘의 별을 우러러 보게 하셨습니다. 본문은 그를 이끌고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실질적으로 보게 하시면서 또 지목하시면서 말씀하실 때는 지난날 추상적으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보다는 더 구체적이고 사실적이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전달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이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직접 나타나셔서 지난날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해주셨던 그 약속을 다시 반복하여 말씀하여 주실 때 이제껏 아들이 없어 흔들렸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시 온전히 회복하고 그 말씀대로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자신을 처음 부르실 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붙들게 되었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그동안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분명한 답이 없어서 엘리에셀을 자신의 후대로 생각하고 있던 것에 대하여 더 이상 자기 수준에서의 계획과 생각을 내려놓음을 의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듯 믿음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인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먼저 내가 나의 주인된 모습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내가 순종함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함께 병행하여 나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믿음을 선택한다고 할 때 자칫 잘못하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억셉트하는 것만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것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먼저 받기보다도 한 걸음 더 앞서 먼저 해야 될 우리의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이미 채워져 있던 나의 옳음과 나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것이 안 되어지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아, 하나님 말씀도 옳지만 내 말씀도 좋아요. 그래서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하지 않지만 내 말씀을 내려놓는 부분들을 내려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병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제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기까지는 몇 번의 시행착오를 더 겪습니다. 또 첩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 방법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불신앙 속에서 또다시 그 아내를 또 자기 아내라고 여기지 않고 또 속이는 일도 반복되어집니다. 그 일들은 왜 일어나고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생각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도 모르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는 분명히 자기의 가지고 있던 생각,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의 수준은 어떤 생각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자기의 가지고 있는 수준 속에서는 엘리에셀을 대신해서 상속자로 삼는 방법, 그거 하나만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재차하여 주셨을 때 자기가 생각했던 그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대로 온전히 내려놓고 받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믿었던 그 믿음의 원형이 있죠. 그 원형을 아브라함 제대로 붙잡지 못하고 또다시 어려운 상황이 나왔을 때 또 다른 자기 생각 속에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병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아직 보기 전에 지금 그 의로 여겼던 그 믿음의 원형은 무엇이냐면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온전히 순종하였다. 이것이 아직은 온전하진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 믿음의 본질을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고 의로 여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의 믿음의 영적인 비밀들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계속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이해되어져야 됩니다. 뒤에도 보면 분명히 아브라함은 실수합니다. 어, 실수하는 믿음을 하나님이 의로 여기셨다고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상황에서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지금 하셨던 그 말씀대로 분명히 받아들일 수 있었다라는 그 사실들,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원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는 믿음이라고 일컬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성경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겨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원대하신 뜻을 아브라함보다 앞서 계획하시고 이제껏 변함없이 하나님을 인도하고 계셨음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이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재차 당당하게 말씀하실 때 그 내면에 가지고 계신 전달하시고자 하셨던 그 의도는 이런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분명하신 계획이 이미 우리를 부르실 때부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낙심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다시 힘주시고 약속하여 주실 때 아브라함이 다시 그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된 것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러한 낙심된 마음이 있었다면 오늘도 새롭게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불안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속에서 출발했던 것을 늘 실수하고 불신앙하고 다시 돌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마귀는 이렇게 우리를 참소합니다. 너 자꾸 그 하나님 앞에 그런 것, 너 믿음 가짜네 라고 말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굳게 붙잡고 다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굳게 붙잡고 다짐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믿게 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은혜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그 믿음의 원형은 무엇이냐면 나의 의지가 얼마나 굳건하냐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얼마나 내가 신뢰함으로 내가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주로 고백할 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것입니다. 그 믿음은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께서 그 예수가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이요 구세주이심을 우리에게 깨달아 알게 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는 그것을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믿은 것이 정확한 것이고 믿음대로 순종하고 영접한 것이 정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의로 여김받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인격과 의지는 그때는 그렇게 구원하고 영접받은 사실들이 있지만 여전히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상황 속에서 의심하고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건 나의 죄로 오염된 나의 육신의 연약한 모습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연약한 모습 속에서 다시 하나님의 의의 믿음을 회복하고 또 승리할 수 있는 그 영적인 비밀은 어딜까요? 오늘도 내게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통해 다가오신 하나님의 말씀을 또다시 믿고 나의 생각을 내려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고 다시 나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믿음은 나의 의지가 아니에요. 믿음은 뭐예요? 오늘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나를 내려놓는 것이에요. 나를 다시 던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는 무엇 할 수 있습니까? 너 아니야. 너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거야 말할 때 그 말씀에 반응하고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문제로 또 실수할 수 있지만 돌이킨 문제 속에서 다시 돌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 있는 자예요. 내가 믿었으니까 오늘부터는 절대 실수가 없다가 아니라 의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옳음을 붙잡고 나의 생각과 의지를 계속 계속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인됨과 나의 종됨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순종 선언을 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시는 믿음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 십오 장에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 이후로부터 아브라함은 계속 불완전한 일들을 반복하고 있지만 그 전에 왜 이 하나님께서는 십오 장에 아브라함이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고 하시면서 말씀하셨을까요? 불안한데 그럼 구원이 완성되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완성된 믿음 맞습니다. 왜? 구원 얻는 믿음을 온전히 붙잡고 반응하고 순종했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의 여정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 계실 때 우리는 성화의 관계를 통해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를 수정하면서 나아가는 영적인 신앙의 훈련들과 은혜의 인도하심을 계속 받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연약함 속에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믿음으로 돌이킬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면서 나의 고집을 내려놓을 수 있는 축복 가운데 실수함 속에서도 더 큰 하나님의 응답 속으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신 그 믿음은 아브라함이 그 이후부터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실수하거나 범죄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증받고 하나님께서 신뢰하고 주신 의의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후로도 실수하고 실패하였지만 여전히 아브라함에게 그 은혜를 주사 다시금 돌이킬 수 있게 하셨던 것, 하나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 가운데 인도하심 받게 하셔서 늘 실수하지만 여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내려놓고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또 다시 하나님 앞에 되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오늘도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여전히 다시 회복하고 승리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의 삶을 오늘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